똑, 딱, 똑, 딱. 주방 시계의 초침 소리만이 집안을 가득 메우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떠난 지 벌써 10년, 아, 정확히는 10년 하고도 두 달째였죠. 여전히 하루하루를 세고 있었습니다. 마치 감옥에서 벽에 금을 긋듯이. 오늘도 카페 문을 닫고 집으로 돌아온 저는 현관 앞에서 잠시 멈춰 섰습니다. 열쇠를 꺼내 들고도 문을 열기가 망설여졌어요. 문 너머로 들려올 것은 뻔했으니까요. 아무 소리도 없는 그 끔찍한 정적 말입니다. 어서 오세요. 스스로에게 인사를 건넸지만 메아리조차 들리지 않는 집이었습니다. 거실의 소파는 여전히 그 자리에, 식탁의 의자들도 아침에 밀어넣은 그대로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풍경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가끔은 텔레비전을 틀어놓고 혼자 저녁을 먹었습니다. 드라마 속 주인공들의 수다가 마치 가족처럼 느껴져서. 하지만 그것도 잠깐, 프로그램이 끝나고 광고가 나오면 현실이 다시 찾아왔죠. 아, 진짜 이러고 살면 안 되는데. 오늘 하루도 혼자 먹은 밥, 내일 하루도 혼자 먹을 밥. 언제까지 이런 일상이 계속될까요? 그런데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오후 3시, 평소라면 한산한 시간대였는데 익숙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고개를 들어보니 딸이었어요. 그런데 뭔가 달랐습니다. 평소의 당당한 모습이 아니라 어깨가 축 처진 채로 마치 세상의 모든 짐을 혼자 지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 품에는 세상에서 가장 예쁜 것이 안겨 있었죠. 손주였습니다. 딸의 얼굴을 자세히 보니 심상치 않았습니다. 눈가가 푸석푸석하고 입술은 바싹 말라 있었어요. 며칠 밤을 설쳤을 것 같은 모습이었죠. 그런 딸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우리 여기서 같이 살면 안 돼?
세상에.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마치 번개를 맞은 것처럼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지 전혀 감이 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바로 그 순간
할머니 집에서 살래.
작은 천사가 두 팔을 벌리며 안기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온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시간도 걱정도 모든 것이 그 아이의 맑은 미소 앞에서 사라져 버렸습니다. 아, 이런 기분이었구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뭔가가 꿈틀거렸습니다. 마치 겨울 내내 얼어있던 강물이 봄볕에 녹아내리는 것 같은. 그래, 이거야.
내가 그렇게 기다렸던 게 머릿속으로 벌써 그림이 그려졌어요. 아침마다 들려올 아이의 웃음소리, 복도를 뛰어다니는 발소리, 그리고 온 가족이 함께하는 저녁 식사. 그날 밤 10년 만에 처음으로 설렜습니다. 마치 첫사랑을 하는 소녀처럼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아침 7시, 평소라면 알람 소리에 억지로 일어났을 텐데 오늘은 자연스럽게 눈을 떴어요.
할머니, 할머니, 일어나세요.
복도를 쿵쿵거리며 뛰어다니는 작은 발소리. 오랫동안 죽어있던 집이 마치 살아 숨쉬는 것 같았어요. 거실로 나가보니 와, 완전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소파 위에는 아이가 가지고 놀던 인형들이 나란히 앉아 있고 바닥에는 알록달록한 블록들이 성을 이루고 있었어요.
할머니, 제가 만든 궁전이에요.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아, 집이 이렇게 시끄러워야 하는구나. 10년 동안 그녀가 그리워했던 건 바로 이런 아름다운 소음이었던 거예요. 식탁 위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혼자 놓여있던 밥그릇 대신 사위까지 4개의 그릇이 나란히. 아침부터 이야기꽃이 피었어요.
엄마, 아이가 어젯밤에 할머니 이야기만 했어요.
할머니가 제일 예쁘다고 했어요.
그녀는 한 숟가락 한 숟가락이 꿀맛이었습니다. 이런 게 바로 가족의 맛이구나. 카페에서도 달라졌어요. 단골 할머니들에게 자랑할 거리가 생겼거든요. 요즘 손주가 함께 살아서 집이 완전 북적거려요. 어제는 말이죠. 손님들의 부러운 시선을 받으며 이야기하는 그녀의 얼굴에는 10년 만에 처음으로 진짜 미소가 피어났습니다. 저녁이면 더욱 특별했어요. 손주가 하루 있었던 일들을 제잘제잘 이야기하면 딸은 그 모습을 보며 미소 짓고 그녀 자신도 오랜만에 진짜 가족의 일원이 된 기분을 만끽했죠. 아, 이래서 사람들이 가족이 최고라고 하는구나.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평소보다 늦게 카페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온 그녀. 현관 앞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열쇠를 돌리는데 마음이 두근거렸습니다. 좋은 예감이 아니었어요. 문을 열자마자 어머나! 입에서 탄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아니, 비명이었을까요?
거실이 마치 폭탄이 터진 것 같았거든요. 소파 위에는 아이 옷들이 산처럼 쌓여 있고 바닥 여기저기에는 과자 부스러기와 장난감들이, 심지어 쿠션은 왜 바닥에 던져져 있는 걸까요? 이게 뭐야? 부엌으로 발걸음을 옮기는데 상황은 더욱 심각했습니다. 개수대에는 그릇들이 피사의 사탑처럼 위태롭게 쌓여 있고 가스레인지 주변은 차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상태였어요. 그때 딸이 방에서 나왔습니다. 하지만 미안해하는 기색은커녕.
아, 엄마 오셨어요? 오늘 애가 너무 말썽을 부려서.
말썽. 그럼 이 모든 건 다 아이가 한 거라는 뜻인가요? 3살짜리가 이 모든 걸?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아이 키우느라 힘드니까 그러려니 해야지. 소매를 걷어붙이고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딸은 텔레비전을 보고 있고 사위는 아직 퇴근도 안 했고 누가 이 모든 걸 치워야 하는 걸까요? 1시간, 2시간, 밤 10시가 되어서야 간신히 집안이 정리됐습니다. 그녀의 허리는 끊어질 것 같고 다리는 후들거렸어요. 오늘 하루만 그런 거겠지. 하지만 이게 시작이었습니다. 이틀 후 똑같은 풍경. 사흘 후 또 똑같은 풍경. 이상해, 뭔가 이상해. 딸의 모습도 달라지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그래도 미안하다는 표정이라도 지었는데 점점 당연하다는 듯한 얼굴로 변하고 있었거든요.
엄마, 아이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정말 못 살겠어요.
이런 말을 하며 눈물까지 보이는 딸을 보면서도 그녀의 마음 한편에는 이상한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럼 정작 아이는 누가 돌보고 있지? 시간이 흐를수록 상황은 점점 더 묘해졌습니다. 어느새 그녀의 하루 일과가 완전히 바뀌어 있었어요. 아침 6시 반, 평소보다 1시간 일찍 일어나서 손주를 깨우고 씻기고 아침을 먹이는 것부터 시작됐죠. 딸은 여전히 꿈나라에서 만화 보고 있었어요.
엄마가 해주시는 게 더 좋다고 하던데요.
언제부터인가 이런 말이 딸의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가 그렇게 말했다고? 정말일까요? 카페로 출근하면서도 신경이 쓰였어요. 혹시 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건 아닐까. 그런데 정작 오후쯤 되면 손주가 카페로 찾아왔어요.
할머니, 심심해요.
어, 엄마는 뭐 하고 있어?
엄마는 자고 있어요.
오후 3시에 자고 있다고요? 그럼 아이는 혼자 집에 있었던 거예요? 5살짜리를? 그날부터 손주는 거의 매일 카페에 나타났습니다. 손님들은 귀엽다며 좋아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편하지 않았어요.
할머니, 저 배고파요. 할머니, 화장실 가고 싶어요. 할머니, 집에 가고 싶어요.
손님을 대하면서도 계속 아이를 챙겨야 했죠. 마치 카페와 육아를 동시에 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할머니가 저 키워요.
손님들 앞에서 아이가 천진난만하게 한 말이었어요. 손님들은 웃었지만 그녀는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키우고 있는 거야? 그 순간 깨달았어요. 언제부터인가 자신이 이 아이의 주 양육자가 되어버렸다는 것을. 그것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집에 돌아가면 더욱 기막힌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딸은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을 만지작거리고 사위는
회사 일이 너무 많아서요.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다고요? 그럼 아이는 누가 키워야 하는 거죠? 그날 밤 손주를 재우고 나서 거실에 혼자 앉아 있던 그녀. 마음 깊은 곳에서 무거운 돌덩이 같은 게 느껴졌어요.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그리고 주말이 되었습니다. 토요일 오전, 그녀가 카페에서 돌아오니 딸이 화장대 앞에서 열심히 메이크업 중이었어요. 평소와는 차원이 다른 정성이었죠. 파운데이션, 아이섀도우, 립스틱까지. 마치 데이트라도 하러 가는 것 같았어요. 어디 가는 거야?
아, 친구들이랑 잠깐 만나기로 했어요.
잠깐. 그런데 왜 이렇게 공들여서 화장하는 걸까요? 화려한 원피스로 갈아입고 하이힐까지 신은 딸이 무심하게 말했습니다.
엄마, 오늘 애 좀 봐줘요. 나 금방 갔다 올게요.
금방. 이 단어가 점점 무서워졌어요. 딸에게 금방이라는 말은 대체 몇 시간을 의미하는 걸까요? 몇 시에 들어와?
응, 저녁 전에는 들어올게요.
그리고 향수까지 뿌리며 집을 나서는 딸. 그 뒷모습을 보며 그녀는 순간 착각했어요. 마치 자신이 아이 돌봄이라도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거든요.
할머니, 엄마 언제 와요?
금방 온다고 했어. 하지만 금방은 오지 않았습니다. 오후 2시, 3시, 4시. 시간은 흘러갔지만 딸은 나타나지 않았어요. 저녁 준비를 해야 하나? 아이가 배고프다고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부엌에 섰습니다. 하루 종일 카페에서 일한 몸이었지만 말이에요.
할머니가 만든 밥이 제일 맛있어요.
그 말에 마음이 녹기도 했지만 동시에 씁쓸하기도 했어요. 이 아이에게 할머니가 밥을 해주는 게 당연한 일이 되어버린 건 아닐까요? 밤 9시가 되어서야 딸이 돌아왔습니다.
아, 애 잘 있었어요?
미안하다는 말은 없었어요. 그냥 당연하다는 듯이 어디 갔다 온 거야?
친구들이랑 영화 보고 쇼핑도 하고 오랜만에 스트레스 풀었어요.
스트레스 풀기. 그럼 저희 스트레스는 누가 풀어주는 걸까요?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또다시 주말, 또다시 똑같은 패턴이었어요. 딸은 어김없이 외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이미 온몸이 파김치가 된 상태였습니다.
엄마, 오늘도 애 좀 봐줘요. 정말 금방 갔다 올게요.
그 순간이었습니다. 마치 꽉 당겨진 고무줄이 끊어지듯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탁 하고 터졌어요.
안 돼!
그녀 자신도 놀랄 만큼 큰 소리였습니다. 평생 그렇게 소리쳐 본 적이 없었는데.
너희, 이제 나가서 살아라!
순간 집안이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딸의 눈이 동그래졌고 화장하던 손도 멈춰버렸어요.
엄마, 왜 갑자기 그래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장모님, 그러시면 저희 어디 가서 살라는 거예요? 전세금은 어디서 구해요?
그 말들이 귀에 들어오긴 했지만 그녀의 머릿속은 이미 하얗게 변해 있었어요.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그날 밤 집안이 조용해진 후 홀로 주방 테이블에 앉아 있었습니다. 차가운 찻잔을 두 손으로 감싸고 마치 판사가 된 것처럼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어요. 내가 잘못한 걸까? 손주의 해맑은 웃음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 아이는 정말 천사였어요. 할머니를 그렇게 사랑하고 할머니도 그 아이를 세상 누구보다 사랑했는데 그럼 딸은? 딸의 뻔뻔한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언제부터 저렇게 되었을까요?
어렸을 때는 분명 착한 아이였는데, 아니면 내가 너무 쉽게 허락한 걸까? 그 순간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언제부터인가 더 늙어 보이게 된 얼굴, 어깨에 짊어진 무거운 짐들. 이게 내가 원했던 삶이었나? 부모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을 참아야 하는 걸까요? 자식이 어려우면 부모는 무조건 희생해야 하는 걸까요? 어디까지가 사랑이고 어디서부터가 이용당하는 걸까? 시간이 흘러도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그 미로 속에서 헤매고 있었어요. 가족을 품는다는 것과 내 삶을 포기하는 것. 이 둘이 같은 건가? 아침마다 손주의 얼굴을 보면 마음이 녹았어요. 그 순수한 미소, 할머니를 부르는 목소리. 어떻게 이런 아이를 외면할 수 있겠어요? 하지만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살다가 내가 쓰러지면 그때는 누가 이 아이를 돌봐주지? 혹시 다른 할머니들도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까요? 자식 사랑과 자기 인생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고 있을까요? 내가 유독 이기적인 걸까? 아니면 요즘 젊은 부모들이 너무 철없는 걸까? 세상에는 정답이 적혀 있는 책도 없고 물어볼 수 있는 상담센터도 없었어요. 그저 자신의 마음속에서 답을 찾아야 하는데 그게 쉽지 않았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여전히 답을 찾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손주의 얼굴을 볼 때마다, 딸의 모습을 볼 때마다 같은 질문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아요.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을 감내해야 하는 걸까요? 사랑한다는 이유로 자신의 삶을 송두리째 내어주는 것이 옳은 걸까요? 혹시 너무 냉정한 걸까요? 아니면 딸과 사위가 너무 철없는 걸까요? 만약 여러분의 자식이 그런 부탁을 한다면, 만약 여러분의 손주가 그렇게 환하게 웃으며 안긴다면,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